안녕하세요. 당신의 꿈으로 미래를 해석하는 채널 꿈으로 보는 미래입니다. 혹시 최근에 뱀이 나오는 꿈을 꾸신 적 있나요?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던 그 장면이 당신의 심리 상태나 다가올 운명을 암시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뱀 꿈에 담긴 상징과 의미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풀어드릴게요. 일부 뱀 꿈이 길몽인 경우. 먼저 뱀 꿈이 좋은 꿈일 수 있는 경우부터 소개할게요. 뱀은 오래전부터 지혜, 재물, 치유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. 특히 동양에서는 용과 연결되는 신성한 존재로도 보죠. 첫째, 황금색 뱀, 흰색 뱀은 대표적인 길몽입니다. 재물운 상승, 복권 당첨, 승진, 임신 등 큰 변화가 찾아온다는 뜻이죠. 둘째, 뱀이 다가오지만 해치지 않고 그저 곁에 머무는 꿈이라면 성공 기회가 다가오는 걸 의미합니다. 셋째, 뱀이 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꿈은 사회적 지위의 상승, 시험 합격 혹은 권력을 얻게 되는 좋은 징조입니다. 넷째, 집안에 큰 뱀이 들어오는 꿈은 집안 전체에 행운이 들어온다는 뜻으로 가족 전체의 복을 의미하기도 해요. 이런 꿈을 꾸셨다면 가까운 시일 내에 좋은 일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. 이부 뱀 꿈이 흉몽인 경우. 하지만 뱀 꿈이 항상 좋은 의미만을 갖는 건 아닙니다. 상황에 따라 매우 불길한 징조가 되기도 하죠. 첫째, 뱀에게 물리는 꿈. 이건 가까운 사람의 배신 혹은 건강에 이상이 생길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. 둘째, 뱀이 위협적으로 혀를 날름거리며 쫓아오는 경우. 무의식 속 두려움, 압박감, 그리고 불안정한 인간관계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검은 뱀, 빨간 뱀은 부정적인 감정의 상징입니다. 스트레스, 분노 혹은 슬픔이 마음속 깊이 쌓여 있을 수 있어요. 넷째, 뱀이 도망가는 꿈. 이는 잡힐 듯 했던 기회가 사라지거나 계획이 어긋나는 상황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. 똑같은 뱀 꿈이라도 상황과 감정에 따라 의미는 극단적으로 달라집니다. 삼 부 꿈속 뱀의 색깔, 행동, 감정 해석. 뱀의 색깔은 해몽에서 아주 중요합니다. 금색, 흰색 재물운 귀한 변화. 초록색 회복 성숙. 검정, 붉은색 불안, 위험 경고. 또한 뱀이 어떻게 행동하는가도 중요합니다. 조용히 지나가는 뱀 상황 변화 전 조용한 흐름. 뱀이 자신을 감싸는 꿈 애정 또는 통제. 자신이 뱀이 되는 꿈 욕망, 변신, 자기중심 의식 강화. 마지막으로 꿈속에서 느꼈던 감정도 핵심입니다. 무섭지 않았다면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는 뜻. 공포나 경계심이 강했다면 현실 속 스트레스 반영. 사부 실화 사례와 실제 해몽 분석. 실제로 한 사십 대 여성은 복권을 사기 전날 하얀 뱀이 꿈에 나오는 걸 봤다고 합니다. 그 꿈을 꾸고 이 주 후 로또 이 등에 당첨됐다고 밝혔죠. 또 다른 사례로 어릴 적부터 뱀에게 쫓기는 꿈을 반복해서 꾼 남성이 대인기피증을 겪고 있었던 사례도 있습니다.
해석 결과 반복되는 불안감이 무의식에 투영된 것이었죠. 이처럼 뱀 꿈은 때로는 미래를 알려주고 때로는 지금의 마음 상태를 들여다보게 해줍니다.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뱀 꿈은 한 가지만으로 해석할 수 없는 아주 복합적인 상징을 가진 꿈입니다. 때로는 행운이, 때로는 경고가 되기도 하죠. 혹시 여러분은 최근 어떤 뱀 꿈을 꾸셨나요? 댓글로 경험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꿈으로 미래를 해석하는 채널 꿈으로 보는 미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